감사합니다. 오늘도 맛있는 음식. 오늘은 보세요. 닭도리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번 오늘은 우리 김 피디의 의사가 적극 반영된 그런 닭도리탕 스타일인데, 저희는 사실상 국물 닭도리탕을 먹어요. 달달하게 해가지고. 근데 약간 이렇게 그 걸쭉한 닭도리탕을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따로 이렇게 또 걸쭉한 닭도리탕을 준비해봤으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딱 두 병만 먹을게요. 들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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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 어우, 맛있겠다. 배고파. 지금 밖에 눈이 또 와요. 아우. 자, 오늘도 동치미 선생님 또 준비되어 계시군요. 아, 좋아요. 아, 여전히 맛있습니다. 아, 진짜 맛있겠다. 맛 좀 볼게요. 음, 달어. 오, 이거 아주 달달하니 딱 김민수 스타일인데?
민수 먹어봐.
어? 맛있다, 야. 호박에 감자에, 와, 호박이 아니고 당근. 음, 음, 닭이 아주 그냥 야들야들.
음.
이 맛이야?
집에서 먹던 맛.
어, 집에서 먹던 맛이야? 음, 좋았어.
다행이다.
음, 음.
아니 근데 오늘 와가지고 또 누나 들어오셨는데 냄새 맡자마자 아, 이 집에서 먹던 맛이 나겠다.
음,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아, 닭다리살 이거 아, 진짜 맛있습니다. 음, 음, 오이고추 하나. 음, 맛있다. 음, 음.
아,
너무 헝그리라고?
음.
우리? 왜?
그러니까 지금 우리 하는 거에 비해서 지금 그러니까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욕심이 크다 이거지 지금.
음, 음, 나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
이 정도면 국물은 아니잖아.
아니지.
합격. 밥도둑이다 이거.
이렇게 먹어도 자기 맛있다.
음, 맛있어. 꿀맛이다, 꿀맛이야. 음, 음. 야, 밥이 술술 들어가네. 밥 엄청 많이 먹는데. 잠깐 브레이크 안 걸리면은 진짜 금방 먹겠어, 한 그릇은. 어, 닭다리만 또 따로 샀구나.
<laughs> 아니 아니 다 맛.
괜찮아, 좀 나오네.
얘기를 나눠도 그냥 우리가
그럼, 그럼. 음.
이런 거 같은 경우는
지금 찍는 거. 음.
이거만.
좀 털을까?
응?
좀 털어? 오늘의 집밥 이래가지고 그냥. 음. 먹방, 먹방으로 해가지고. 음.
고추도 너무 잘 어울린다.
음, 음, 너무 맛있다.
다 먹었네?
음. 시국만, 이런 시국만 아니면 밖에서 그냥 간단하게, 응? 밥 먹고 차 마시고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집에서, 응? 밥 먹고 술 먹고 차 마시고 그러다 보면 자고 가는 거야. 그럼 다음날 아침, 뭐 아침 해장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런 스토리인 거지. 지금 시국이 이러니까 밖에 나가서 먹을 수가 없잖아. 아니 했으면은 닭도리탕집 갔지. 닭도리탕집 많은데 뭐 옆에 감자탕집도 맛있는 집 있는데 감자탕에다가 소주 한잔 먹고 뭐 카페 가가지고 얘기 좀 하고 노트북 켜놓고 얘기 좀 하고 있다가 음 바이바이 잘 가라 뭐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그런 게 안 되니까 집에서 밥 먹어야 되고 차 마시고 그러다 보면 밥 먹다 보면 술도 먹고 아침에 또 일어나서 또 해장도 해야 되고 그런 거지. 아, 음, 여러분은 닭 중에 어떤 부위를 제일 좋아하십니까? 저는요, 단연코 날개입니다. 저는 닭 부위 중에서 날개를 제일 좋아해요. 이 연골, 이 풍부한 지방, 닭껍질 제일 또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살도 붙어있고 발라먹기도 쉽고, 음, 그래서 날개를 좋아해요. 여러분은 어떤 부위를 좋아하십니까? 다리가 제일 뭐 인기 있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항상 어디 가면 날개가 비어요. 여럿이서 이렇게 치킨을 먹거나 닭을 먹으면 날개가 빈틈이 딱 생겨. 그때 난 날개를 딱 챙기지. 어이 젊은 친구, 닭가슴살 힘들지? 야, 난 날개를 먹겠네. 날개 하나 더.
아, 이거 밥 더 먹어야 되나 이거?
밥 더 먹어야 될 것 같아.
더 먹어, 더 먹어.
나도 더 줘. 밥 좀 더 줘봐.
아, 근데 아, 내 별로 없는데.
이거.
잠깐만요. 제가 한번 재주 한번 부려볼게요. 닭 날개 어떻게 먹어야 될까? 제가 보여드리죠. 음, 음, 날개 이렇게 먹는 겁니다. 음, 맛있다. 음, 있는 밥만 줘봐. 아유, 이건 충분히 한 숟갈씩만 먹으면 돼. 많이 먹으면 또 후회해. 음, 가장 맛있게 먹어야 되겠지? 단연코 국물 자박이지 뭐. 국물 조금 더. 아, 와, 음, 너무 맛있다. 이게 달달한데 고추가 딱 씹히니까 딱 좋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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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고추 넣어야 돼. 음, 고추 세 개 넣었는데 딱 한 숟갈에 하나씩 딱 집혔고 없습니다. 다 먹었어요. 음, 와, 아직도 많이 남았어, 닭도리탕이. 그렇다면 술안주로. 음, 아, 좋아. 이렇게 이제 쌈 싸 먹는 불고기를 좋아해.
음.
꼬독꼬독하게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양념돼가지고 그거 딱 깻잎 쌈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
저거 월남쌈 싸먹어도 맛있어, 그냥.
불고기 해가지고 월남쌈 싸 먹으면요, 여러분, 야, 그거 뭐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예요. 정말 맛있습니다, 진짜. 왜 월남쌈에 달달한 소스 찍어 드시잖아요. 불고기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. 굉장히 맛있어요.
어우, 맛있다. 음. 감자 살짝 으깨줬으면 또 기가 막혔는데. 밥 자박자박 할 때 민수는 이미 그렇게 먹고 있었지. 감자 자박자박하게 진 이겨가 닭가슴살 살살 넣어가 밥 한 숟갈 땡기면 곤양이지. 감자가 또 전분이니까 또 참 좋은 술안주지. 어휴, 배부르다. 야. 밥 먹고 소화 좀 시키고 차 좀 쭉 먹었으면 좋겠어. 깔끔하게. 닭도리탕 맛있게 먹고요. 파인애플로 준비했습니다. 파인애플 또 소화 잘 되는 거 아시죠? 이게 또 소주 안주로 그렇게 좋습니다. 음, 살아있구만. 신선한데? 음. 아. 음. 지금이 파인애플 제철이에요. 대부분이 열대 과일들은 우리가 겨울일 때 제철이에요. 자몽, 오렌지.
아우, 너무 맛있다 근데.
음, 파인애플 진짜 맛있다 지금. 저는 약간 신과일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인데 파인애플이 시, 시다가 이렇게 단 걸로 넘어갈 때가 있는데 너무 달면 이게 또 맛이 없어져요. 과숙되면. 야, 이 정도의 기로에 와 있어요 지금. 맛있어. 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. 맛있어. 그지?
억지로 하나.
억지로야. 으, 아, 좋다. 아, 닭도리탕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술안주를 즐기면서 먹는 게 아니고 전투적으로 그냥 밥을 그냥 한 공기 반씩은 먹은 것 같아. 와, 이거 먹고 소주 뭐 한 병 더 있으니까 이거 한 병 더 먹어도 되겠는데? 그잖아. 더 먹고 차 하나 쭉 먹자고. 아, 내일 내일 아침에는 해장 메뉴가 뭐지?
내일?
응.
내일 새우젓국
컷. 아, 앞에 거는 이어서 붙일 수 있겠지? 앞에.
그럼.
음. 네, 이제 바로 내일 해장 메뉴 하지 뭐지 하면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좀 얘기하다가 해야 돼.
아, 그냥 해도 돼.
음. 어우. 내일 아침 해장 메뉴는 뭐지?
내일 아침 새우젓국 끓일까 하는데.
새우젓국. 좋지. 민수가 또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젓국으로 갑니다.
음, 간만에 좀 마일드한 것 좀 먹자. 아우, 좀.
젓국이 말대?
그럼 새우젓국은 하얗잖아.
맑긴 하지.
마일드하게 좀 가자. 아우, 너무 거칠었어요. 마일드하게. 아, 파인애플 진짜 맛있네. 민근이한테 있잖아. 이 파인애플 주잖아. 이 새끼는 술을 그냥 페트병 하나 다 처먹어 이거면은. 근데 그 여름에 메론 철일 때 있어. 내가 코스트코 가면 거기에 메론을 두 개들이 팔아요. 그 메론 사다 놓으면 맨날 메론에다가 <laughs> 양주 먹느라고 맨날 그러잖아. 지금도 메론만 보면 아, 맛있겠다. 어, 맛있겠다. 맨날 그런다니까. 메론만 보면. 메론에다가 술 먹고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자꾸 그 메론만 보면 아, 맛있겠다. 아, 징한 놈.
맛 보고 샀어, 민규야? 맛 봐야지 아빠지.
이거 보 그거랑 뭐 또 세 개 맞네.
아, 지금 어색, 어색해 죽겠어요. 면도해가지고.
음, 맛있어.
남자는 자고로.
이러다 나 이거 한
있어줘야 되는데 이거. 아, 어색한데. 그리고 면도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아이, 영상 녹화가 안 됐어. 머리, 머리 감는 것만 되고.
뿌려야 될 것 같아.
아, 그래서 지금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상심이 큽니다, 여러분. 제가 정말 오랜만에 맘 먹고 맘 잡고 면도한 건데 이거를 또 공유하지도 못하고. 에휴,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진 거 아니야, 면도. 아, 아쉽네. 아, 지금 굉장히 언짢아요. 무슨 삭발한 느낌이고 불편해.
왜 저래? 자는데 누가 밀었냐?
아, 굉장히 언짢습니다. 따끔따끔한 것도 기분 나쁘고 이거를 공유하지 못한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기분까지 안 좋아요, 지금. 한 일 년 만에 했는데
아, 진짜.
일 년 만에 했어요, 진짜. 일 년 만에 이렇게 민둥산으로 민 거는 일 년 정도 했어요, 진짜. 와, 이제 넥타이 좀 맬 수 있겠구만. 여러분은 지금 언짢은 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언짢습니다, 저는 지금. <laughs> 이건 뭐 갑자기 여드름도 아니고 뾰루지도 아니고. 음, 나이 먹으니까 이런 데가 살이죠.
생일인데 너무 조촐하게 먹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이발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개운합니다. 홀가분해요. 머리가 가벼워져. 예, 양복 입고 다닐 때는 거의 뭐 이렇게 면도하면서 여기 밀 정도로 이렇게 여기는 항상 청결하게 항상 그냥 면도하면서 바로 올려가지고 깔끔하게 청결하게 유지했죠. 저도 지금 제 모습이 어색해가지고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. 지금 계속 봐서 적응을 시켜야지. 아, 적응 안 돼. 이렇게 긴 거는 얼마 전에 하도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가지고 바로 그냥 잘라버렸고 그렇습니다. 어찌합니까? 어떻게 할까요? 감히 제발 감히 면도를. 재미없냐? 이 차는 지금 처음 물을 부었죠. 세차를 하고 처음 물을 부었기 때문에 조금 일찍 빼주시는 게 좋아요. 사 그램 좀 이상 넣었기 때문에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조금 탄닌이 올라와서 쓴맛이 좀 강해집니다. 그래서 한 이 정도, 음, 이 정도 되면은 한번 첫 번째 차를 우려줍니다. 아, 두 번째 잔. 두 번째는 첫 번째보다 약간만 더 시간을 두고 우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부터는 거의 첫 번째의 제곱 정도 되는 수준의 시간을 좀 더 두고, 네 번째는 두 번째, 세 번째 제곱 정도 되는 시간을 두고 점점 길게 잡아주셔야 돼요.
우림차와 달임차의 차이, 차이는 크게 보면은 맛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이 일단 달라요. 아미노산을 살려서 감칠맛을 좀 더 낼 수 있는 게 우림차, 지금 제가 이렇게 먹는 방법이고요. 달임차는 차의 본연의 그런 영양분을 용출을 해가지고 아주 끝까지 쭉 찻잎을 완전히 달여가지고 먹는 방법이기 때문에 탄닌 성분을 좀 더 우리가 많이 섭취할 수 있고요. 아미노산도 물론 들어있긴 한데 감칠맛은 조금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장단점이 있어요. 그 맛도 개운함이 좀 있어요. 얘는 약간 물맛이 좀 있다. 밀도가 조금 높다. 근데 달여서 끓여서 먹는 차는 밀도가 낮기 때문에 좀 치밀하죠. 입에 딱 들어왔을 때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두 번째 차 제가 맛볼게요. 음, 확실히 저희가 데일리로 마시는 차예요. 이 차는 백 년인데 끓여서 먹을 때하고는 전혀 다르죠. 맛이, 맛은 전혀 다르고 지금은 약간 조금 좀 진한 느낌이 좀 있어요. 이 차는 나중에 제가 이파리를 보여드릴 텐데 잎이 약간 굵은 편, 약간 약간 요 정도 잎사귀가, 그 나중에 제가 또 보여드릴 차는 어떤 차들은 잎사귀가 다 펴지면 이렇게 긴 차도 있어요. 그리고 저희가 쭉 먹었던 천년 정도는 잎사귀가 요 정도 되게 작습니다. 그래서 작으면 작을수록 감칠맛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다만 탄닌감 그리고 향긋함이 오히려 이 잎사귀가 크면 클수록 좀 있어요. 작으면 작을수록 꽃내음 같은 그런 싱그러움이 좀 있습니다. 차에서 느껴지는 그런 싱그러움이 있고 진짜 그런 잘 우린 다시 국물 같은 맛이 납니다. 이런 작은 소엽종이 한 잘 묵은 그런 차들을 마시면 아주 개운한 맛이 있어요. 지금 이 차는 개운함보다는 진한 맛. 그리고 향은 끝에 향기가 좀 있는데 세 번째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. 음, 근데 확실히 음, 맛있습니다. 구수함도 올라오고 맛있어요. 시간을 한 삼 분 정도 둘게요.
음, 역시 확실히 온도가 내려가니까 다양한 게 또 입맛에 올라오는데 끝부분에 살짝 단맛도 있, 있습니다. 음, 약간 차 맛을 평가할 땐 너무 미세한 게 살짝 왔다 가기 때문에 이걸 제가 이 말씀을 드려도 좀 오래 드신 분 아니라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약간 초콜릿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음, 음, 이 지금 찻잔에서 음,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. 확실히 높은 온도보다는, 높은 온도를 유지하는 것은 차 맛을 끌어내기 위함이고, 어느 정도 온도가 낮아졌을 때부터 향과 맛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. 음. 그리고 성질이 잎사귀가 크면 클수록 좀 더 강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몸에 들어오는 게. 지금도 딱 한 잔 마셨는데 확 더워져요. 지금 추워서 살짝 조끼를 입었는데 확 더워집니다, 지금. 음, 물론 뜨거운 거 먹었으니까 그렇겠죠. 근데 이제 뭐 뜨거운 맹물을 먹었을 때랑은 다르니까 확실히 차가 가지고 있는 성질은 분명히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몸으로 바로 느낄 수가 있어요.